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어제 제가 올려드린 윈스톰 이천구 년식 윈스톰 차량의 영상을 보시고 김해에 사시는 우리 고객님께서 전화가 오셨습니다. 어, 그래서 타고 계신 카니발 투 어, 차량과 이 윈스톰 차량과의 어, 대차 문의를 주셨는데, 김해에 계신 고객님께 차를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제가 직접 차를 타고 김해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행하면서 느껴지는 차량 이런 느낌이 어제 제가 올려드린 영상과 별반 다를 바 없습니다. 차량 상태가 아주 좋고요. 고객님이 계신 김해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제 어, 고객님의 카니발 투 차량을 몰고 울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삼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어, 이렇게 타 보니까 음, 자, 우선 주행거리가 이십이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을 했습니다. 어, 대체해 가신 윈스톰 차량이 이십팔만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 오히려 주행거리는 현재 이 카니발 쪽이 더 작다고 볼 수 있겠죠. 카니발 사양은 파크, 파크 사양이고요.
이 킬로미터 앞 냉정 제이씨 분기점에서 부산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제가 울산 도착해서 어, 상세하게 외관을 비롯해서 또 실내 등등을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지만, 현재 이렇게 주행하면서 느껴지는 점은 뭐, 음, 연식도 다소 있는 데다가 금액도 어, 상당히 저렴한 만큼 아주 썩 좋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어, 운전을 하고 있을 때는 뭐 운행하는 데는 크게 지장 없는 이런 정도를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가 아주 그렇게 크게 나쁘지는 않아요. 자, 저희 카카오 매장에 어, 잘 도착을 했습니다. 어, 현재 카니발 투 이천사 년식 모델을 보고 계신데요. 어제 제가 올려드린 윈스톰, 저 이십팔만 킬로미터 주행한 삼백만 원대 윈스톰 어, 차량을 김해 사시는 우리 고객님께 갖다 드리고, 어, 고객님께서 타고 계신 이 카니발 투 차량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음, 어, 이 상태로 우선 제가 저렴하게 일단 판매하려고 합니다. 뭐 도장 곳곳에 도장할 곳도 있고, 도장하고 나서 또 광택도 내야 되고, 어, 실내 클리닝 등등 비용이 발생하게 되면 원가가, 원가 상승이라는 부분이, 어, 상당히 크게 이렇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차가 어, 팔십만 원에 어, 거래가 된다 하더라도 제가 크게 남고 이런 부분은 사실 없습니다. 어, 우리 구독자이신 윈스톰과 이 카니발, 어, 대차를 하신 우리 차주분께서도 보시고 계시겠지만 거의 뭐 경비 정도 왔다 갔다 기름값 정도밖에는 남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 상태로 저렴하게, 어, 가져다 이렇게 타실 분, 뭐 창고로 쓰신 분도 계시고 낚시를 다니기 위해서 그냥, 그냥 크게 신경 안 쓰고 이렇게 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 분들께서 이런 차들도 원하시고 하는데, 어, 사실 팔십만 원이면 상당히 메리트 있는 가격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걸 육 개월 정도 이렇게 갖고 계시다가, 어, 조기 폐차라는 것을 시켜도 백오십만 원 정도는 받기 때문에 이 상태로 일반 폐차를 시켜도 육십만 원대는 금액이 나옵니다. 실제로 육십만 원대 정도는 금액이 나오고, 음, 일단 우선 팔십만 원, 어, 이라는 점. 제가 김해에서 울산까지 고속도로를 타고 잘 이렇게 타고 왔습니다. 타는 데는 뭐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다만 이렇게 보시면 외관이 본네트가 이렇게 색이 좀 바랬죠. 그 다음에 헤드라이트 부분이 이 세월의, 어, 흔적으로 인해서 이렇게 탈색이 좀 된 상태입니다. 또 연식에 비해서 헤드라이트가 이렇게, 어, 탈색되어 있다는 뜻 자체는 앞에 큰 사고가 없다는 뜻도 되겠습니다. 어, 중간에 이렇게 앞에 사고가 나거나 해서 부품을 교체하게 되면 사실 뭐 헤드라이트가 새거가 되죠. 어, 제가 확인한 바 이렇게 큰 사고도 없이 잘 운행을 해 주었던 차량입니다. 타이어 상태도, 자, 앞 타이어부터 보-, 보겠습니다. 앞 타이어도 상태가 어, 상당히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되는 듯 하고요. 자, 뒤로 가서, 음, 뒷타이어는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어, 상당히 좋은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실내 한번 보겠습니다. 음, 연식이 연식인 만큼 뭐 별다른 큰 옵션은 없습니다. 자동접이 미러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 그 다음 씨디, 이게 카니발 투 순정 오디오입니다. 어, 오디오도 제가 오는 길에 작동을 해봤지만 작동을 이렇게 잘 해주고 있고요. 자, 에어컨 같은 경우에도 음, 현재 이십이 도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 이십이 도만 돼도 거의 추울 정도로 이렇게 에어컨 바람이, 어, 상당히 시원하게 이렇게 잘 나와주고 있고요. 음, 순정 옵션인 썬루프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직물 시트로 이루어져 있는데, 어, 이렇게 보시면 뭐 시트도 연식 대비해서 실내 클리닝 안 한, 뭐 세차도 안 했습니다. 갖고 온 상태 그대로 도착하자마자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자, 조수석 시트도, 어, 이렇게 무난한 정도를 잘 보여주고 있고요. 운전석도 마찬가지입니다. 색깔이 이렇게 베이지색이다 보니까 뭐 조금의 이런 때가, 어, 묻어있는 흔적은 있지만 실내 클리닝을 함으로써, 어, 이 천장을 비롯해서 다 깔끔하게, 어, 만들어 줄 수는 있는데, 일단 원가 상승의 요인이기 때문에 뭐 외관 도색, 광택, 실내 클리닝을 이렇게 전부 다 하고 나서 음, 인수를 받고 싶으신 고객님이 계시면 추가금만 만약에 주신다고 하면 제가 깔끔하게 외관과 실내 등을 복원해서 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주행거리는 이십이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를 어, 주행 중에 있고요. 어, 우리 오늘 저기 일요일이기 때문에 어, 우리 차주분께 어, 자, 자동차 매도용 인감을 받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동사무소가 어, 토 일요일, 토 일요일은 근무를 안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월요일날 떼셔서 빠른 등기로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약 빠르면 화요일, 늦어도 수요일 정도면 저희 매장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음, 이 상사 이전을 또 하게 되면 어, 비용이 어, 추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는 이 상사 이전을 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오늘이 이십일 일이죠. 이십일 일 일요일이니까 어, 이십이 월요일, 이십삼 화요일, 화요일까지 또 팔십만 원에 이렇게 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화요일이 만약에 넘어가게 되면 상사 앞으로 어, 또 이전을 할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또 이전 비용이 증가됨에 따라 비용이 조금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런 점 참고하시고요. 뭐 낚시용으로 쓰셔도 되고, 뭐 캠핑용, 크게 좋은 차가 필요 없으신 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고속도로 타고 오면서 잘 타고 왔고요. 뭐 시속, 음, 뭐 필요하신 분께서는 어, 이틀 안에 이십삼 일 화요일 안으로만 연락 주시면 팔십만 원에 이렇게 인수해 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